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5월 16일 오늘의 말씀은 Isaiah 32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우둔한 자를 다시 존귀한 자라 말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며 그 마음에 불의를 품어 간사를 행하며 패역한 말로 여호와를 거스르며 주린 자의 속을 비게 하며 목마른 자에게서 마실 것을 없어지게 함이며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함이거니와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1년 남짓 지나면 너희가 당황하리니 포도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두는 일이 이르지 않을 것임이라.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떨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자들아, 당황할지어다. 옷을 벗어 몸을 드러내고 베로 허리를 동일지어다. 그들은 좋은 밭으로 인하여 열매 많은 포도나무로 인하여 가슴을 치게 될 것이니라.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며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의 날이니 대저 궁전이 폐한 바 되며 인구 많던 성읍이 적막하며 오벨과 망대가 영원히 굴혈이 되며 들나귀가 즐기는 곳과 양떼의 초장이 되려니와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그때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내 백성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있으려니와 그 숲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리라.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그리로 모는 너희는 복이 있느니라.
안녕하세요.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나라의 정권이 바뀌게 되면 여러 가지 변화가 따라옵니다. 지도자의 신념과 가치관에 따라서 그 나라 정책 등 여러 가지가 바뀌게 되는 것이죠. 물론 그 변화가 더 나은 것이 될 수도 있고요. 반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한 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이 본문에 나온 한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경험해왔던 왕들과는 다른 면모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동안 왕들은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며 백성들을 힘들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왕은 백성들을 공의로 통치합니다. 또 그와 함께한 지도자들도 정의로 다스립니다. 그리고 그 다스림은 마치 광풍을 피하는 포근한 피난처와 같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 마른 땅에 흐르는 시냇물과 같이 필요한 것을 공급해주는 통치를 할 것입니다. 그 다스림은 마치 떼약볕의 그늘막이 되어주는 큰 바위 그늘과 같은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 왕은 모든 것을 제자리에 찾게 해주는 공평으로 다스릴 것입니다. 5절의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우둔한 자를 다시 존귀한 자라 말하지 아니하리니. 이 새로운 왕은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으로, 그리고 옳은 것은 옳은 것으로 모든 것을 적절하게 제자리에 세워주는 그러한 다스림을 펼칩니다. 얼마나 기다려지는 통치자입니까? 공의를 시행하고 백성들에게는 그늘막, 쉼터와 같은 지도자, 옳은 것을 옳게, 잘못된 것을 잘못된 것으로 인정하는 그러한 통치자 말입니다. 한편 9절 이하에서는 이러한 왕의 다스림과는 대조되는 자들에 대한 경고가 나옵니다. 안일함에 빠진 여인들로 대표되는 자들입니다. 우선 자신의 삶에 문제가 없다고 하여서 주위에서 일어나는 부조리와 불의에 대해서는 눈과 귀를 막고 안일함에 빠져 사는 사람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이들에게 곧 파멸이 다가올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한편 15절 이하에서는 이 모든 것들로부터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것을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성령의 부어주심을 약속하신 것이죠. 성령의 임하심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왕 되신 하나님의 영향력으로 인해 우리의 인생, 우리의 가정, 우리 사회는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우는 곳, 마른 땅의 냇물 같은 곳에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과연 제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또 제가 섬기는 곳에서 인생의 광풍을 만났을 때 쉼터와 같은 모습으로 서 있는지, 목마른 자에게 한 모금의 시냇물과 같은 자로 섬기고 있는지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오히려 그보다 제 자신에게 더 집중하며 안일함에 빠져있던 모습은 아니었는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 말은 결국 왕 되신 하나님의 영향력 아래 제대로 서 있지 못했다는 것으로 귀결이 되었습니다. 부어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지 못하고 안일함과 나태함의 본성의 영향력 아래 내 자신을 맡겨둔 것은 아니었는지 되돌아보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이 시간 간절하게 구하고 싶습니다. 주의 영으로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인하여 왕 되신 하나님의 다스림, 주님의 영향력 안으로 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나는 그 누군가에게 쉬어가는 쉼터를 제공하고 마른 땅과 같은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의 시냇물을 흐르게 하는 그러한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회복과 충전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는 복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의 영향력 아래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제 안일함과 나태함을 또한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세속의 광풍 속에 그 목마름 속에 있는 자들을 보고도 제대로 손을 내미지 못한 제 자신의 나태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이제는 제 욕망의 다스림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다스림, 왕 되신 주님의 그 다스림을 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광풍과 같은 이 세상 속에서 누군가에게 쉼터가 되어주기를 원하며 생명수를 제공하는 시냇가와 같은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은혜가 오늘 말씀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풍성함을 경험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